기도로 문제를 뛰어넘어요. 요셉에게 왔던 문제들은 모두 세계복음화의 길이 됐어요. 모두 문제가 아니라 발판이 됐어요. 우리 멋진 세계복음화할 우리들에게도 모든 문제와 사건은 다 세계복음화의 길이 되고 발판이 됩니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고린도후서 1장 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 우리가 환난이나 어려움 당하는 것, 그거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길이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견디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강해져요. 그래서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잠시 어려움 같고 힘든 것 같지만 속지만 않으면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립니다. 지금 전 세계에 엄청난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죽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예수 믿는다고 막 교회를 불태우고 감옥에 가두고 막 그래요. 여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었다고 다 감옥 가거나 끌려가거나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기도 했어요. 지금 전 세계 곳곳에는 이런 일이 엄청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북한만 해도 그렇죠. 지금 예수님 믿으면 다 감옥에 갇히죠. 중국도 그래요. 교회를 못 가요. 숨어서 예배드려야 돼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같은 데는요, 지금 하루에 한두 명씩 꼭 죽어요. 예수 믿는다고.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아니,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 좋고 복음 듣고 행복하고 살아나는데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한다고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고 그러는 걸까? 이게 다 사탄이 하는 짓이에요. 지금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 이 사탄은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지금도 세상을 완전히 꽁꽁 어둠에 빠뜨리게 하는 아주 나쁜 존재. 지금 전 세계를 완전히 사탄이 장악하고 있어요. 통치자, 권세자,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흑암의 조직들을 완전히 꽁꽁 잡고 이 사람들을 완전히 조종하고 있어요. 야, 우리 복음 못 전하게 막자. 예수 그리스도 말하지 못하게 우리가 지금 세계를 움직이자. 그래서요, 세계에 하나님 안 믿고 이렇게 위에 올라간 서밋들이 힘을 모아갖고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게 하거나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문화를 장악해서 속이거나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단은요, 뒤에서 이렇게 완전히 예수님을 못 믿게 복음 못 전하게 종교를 이용하고 조직을 이용하고 권력을 이용하고 정치를 이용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 진짜 지금 사단이 공중권세 잡은 자로 복음운동, 전도운동을 막는 거구나. 근데 사단은요, 어떻게든지 꼭 복음 막아서 우상숭배하게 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죽이고 싸우게 하고 전쟁 일으키게 하고 영적 문제를 퍼뜨려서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완전히 서로 죽이고 망하게 만들어요. 이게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없으면 세계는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영이 살고 마음과 영혼, 생각과 모든 것이 치유받고 복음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237 5천종 선교를 해야 세계가 살아나요. 사탄은 어떻게든지 지옥에 끌고 가려고 하지만 우리는 이 사탄에게 속지 않으면 됩니다. 왜요? 우리에게 이 사단을 꺾으러 오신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처음에요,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으로 오셨을 때 사람들은요, 그리스도를 몰랐어요. 에이, 예수님이 뭐 그리스도겠어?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막 핍박하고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막 죽이려고 막 그랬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막 괴롭혔잖아요. 예수님마저도 고난당하셨어요. 예수님마저도 억울하게 끌려가시고 누명 쓰고 그랬어요. 원래 복음운동하고 전도운동하려고 하면 꼭 이렇게 사단은 사람들을 이용해서 꼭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일부러 죽임당하셨어요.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으시고, 나 잘했다고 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보좌의 능력 가지고 지금 전 세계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하신 일이 전 세계 사단과 귀신과 흑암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사람의 모든 저주와 운명을 완전히 깨뜨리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시고 핍박당하심으로 우리 모든 사람에게 살 길과 구원의 길을 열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당한 고난과 문제가 오히려 네, 축복이 되었죠. 세계복음화의 축복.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 사건이 세계를 살리는 전도와 선교의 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의 길을 가는 거예요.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서 힘을 얻고, 나도 세계복음화의 길을 갈 때 문제와 핍박이 올 수 있지만 그걸 능히 이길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세계복음화의 길이구나, 이렇게 언약 붙잡고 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도 나타나요. 바울도요, 예수님을 믿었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핍박했는지 몰라. 자, 예수 믿는 바울을 죽여라. 예수 그리스도를 못 전하게 해라. 제 2단으로 누명 씌워라. 감옥에 갇혔어요. 그래도 바울은 괜찮았어요. 왜요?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해요. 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저는 감사해요. 이랬어요. 나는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 모든 것이 다 배설물이야. 나는 그리스도로 행복해. 나는 그리스도 손에 붙잡힌 바 되려고 가는 것이야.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 나는 고난도 능히 당할 수 있어. 그런데 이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요, 전 세계 사람들이 살아났어요. 제자들이 일어났지요. 귀신 들린 사람이 쫓아났지요. 병든 사람이 고침받았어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바울을 감옥에 가두고 핍박하려고 하고 했지만 복음운동, 전도운동은 막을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바울은요, 핍박 속에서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나는 로마 황제까지 가서 복음 전할 거야. 난 세계복음화를 볼 거야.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습니다. 그래서요, 죄수로 로마까지 갔어요. 가서 뭐 했어요? 로마 황제님, 황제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로마에 있는 237 5천 종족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히려 바울이 문제당하고 핍박당하고 고난당하는 게 세계복음화의 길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도 걱정할 거 없어요. 흔들리면 안 돼요. 사람들의 말에 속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해서 응답받으면 돼요. 내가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돼요. 세계복음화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만 보고 가는 거지 우리는 사람 보고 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문제나 핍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237 5천 종족 세계복음화라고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시는 시간이구나. 나는 더욱 어려움 당한 사람 살리도록 영적 서밋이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언약 붙잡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 세계복음화의 힘, 237 5천 종족의 문을 여십니다. 자, 그래서요, 두 사람이 있어요.
문제나 어려움에 속아서 빠지는 사람이 있고 거기서 하나님의 좋은 계획, 전도와 선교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기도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찾고 누려요. 그러면 주변을 돌아보세요. 지금 예수님을 한 번도 못 들어본 친구도 있다니까. 지금 다민족 외국인 중에 그리스도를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누가 복음 전할 거예요? 그쵸? 사탄은 어떻게든지 복음 막으려고 내 문제, 교회 문제 이렇게 속이는데 우리는 속을 필요가 없어요. 복음 전하라는 하나님 뜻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에 정말 영적 힘을 얻고 서밋 되어 세계복음의 실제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237 5천 종족 살릴 영적 파수꾼, 모든 사단과 공중권세 잡은 자 흑암을 꺾을 영적 군사. 오늘도 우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의 힘을 붙잡고 오늘도 237 5천 종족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매일 말씀과 기도로
기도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힘을 얻게 해주세요.
힘을 얻게 해주세요.
전 세계에
전 세계에
핍박받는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세계복음화가
세계복음화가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